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공통국어 이, 올바른 표기입니다. 자, 수업 순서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형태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칠십팔 페이지 형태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소란 일정한 의미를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밤나무라는 게 단어로 있는데 얘를 나누면은 밤과 나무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형태소로 이렇게 밤하고 나무로 나눠지는데 여기에서 이 나무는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죠? 나하고 무로 나눴을 때 그 나하고 무가 합쳐져서 나무가 된다. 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정한 의미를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고 형태소는 더 이상 쪼갤 수 없으면 쪼개면 의미가 사라지는 거죠. 요 나무라는 것도 나눠지면 이제 의미가 사라지니까 그래서 나무라는 거는 더 이상 나눠질 수 없는 이런 형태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부분 보면은 한글 맞춤법의 이해, 한글 맞춤법 제일 장 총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그 다음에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했을 때 첫 번째 기준은 이제 표준어를 표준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투리를 쓰면은 방언 같은 걸 쓰면은 다른 지역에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표준어가 기본이 되고 소리대로 적는다. 소리대로 적는다는 의미는 표기하고 발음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날개라는 표기가 있는데 발음 역시 날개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라고 하면은 책상라고 해보면 얘는 표기는 책상이지만 발음은 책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법에 맞도록 한다고 하니까 얘는 표기하고 발음하고 달라진 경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이제 표음주의와 표의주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음주의라고 하는 거는 소리대로 적는다. 그러니까 발음대로 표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음하고 이 표기하고 발음하고 똑같죠. 하늘, 던지다. 다 이렇게 표기하고 발음하고 똑같은 거. 그래서 그거를 표음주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법에 맞도록 적기는 표의주의라고 하고 각 형태소의 본래 모양을 밝혀 적는 것이다. 꽃이, 얘는 발음은 꽃이가 되겠죠. 꽃나무 역시 이렇게 꽃나무, 그 다음에 꽃다발도 이렇게. 그래서 얘는 형태소의 본래 모양을 밝히기 때문에 발음하고 표기하고 달라진 얘가 되겠죠.
자, 그 다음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꽃에 알맞은 발음을 볼 텐데 이 꽃이라는 거는 요 밑에 보면은 어, 디귿으로 발음이 되죠. 꽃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꽃이라는 것은 연음이 되기 때문에 꽃이에서 이렇게 발음이 치읓으로 나고요. 그 다음에 꽃만이라고 하면은 비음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밑에 니은으로 발음이 돼요. 그래서 이 꽃이라는 게 여러 가지 발음으로 되잖아요. 그죠? 디귿도 있고 여기 치읓도 있고 그 다음에 니은도 있고. 그래서 얘를 형태를 꽃 하나로 일관되게 적는 것이 의미를 파악하는 데 훨씬 효과적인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요 형태들만 보면은 이게 어떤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형태를 꽃 하나로 고정하여 일관되게 적는 것이 의미를 파악하는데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라는 하나의 형태로 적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교과서 백칠십구 페이지 한글 맞춤법 규정 중 소리에 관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어제 땡땡 도서관에 다녀왔어요. 설립 연도가 이천이 년인데도 여기 이미 밑줄 되어 있죠. 설립 연도 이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고, 그 다음 이천이 년도인데도 열람실 내부가 깨끗하고 자료실에 책도 많아 몹시 이 부분도 만족스러웠어요. 참 그러고 보니 어제 국외 자료실은 닫혀 있었어요. 이 세 부분이 이제 틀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넘어가서 보면은 년도라는 거는 잘못된 표기죠. 그래서 잘 바른 표기로 고치면은 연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관련 조항은 제십 항입니다. 그리고 몹시, 발음은 몹시라고 하지만 표기는 어, 몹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관련 조항은 제오 항입니다. 닫혀 있었다 할 때 닫혀도 표기는 닫혀라고 하고, 그 다음에 관련 조항은 제육 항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관련 조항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맞춤법 제오 항의 오 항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한 단어 안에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표기에 반영한다 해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두 모음 사이에 나는 된소리, 이럴 때는 표기에 반영을 해줍니다. 자, 소쩍새라고 했을 때 보면은 요 오하고 어 사이에 여기 보면은 된소리가 났죠. 그래서 이거는 된소리로 적어준다. 그리고 어깨도 마찬가지로 여기 어하고 에 사이에서 요 깨가 어, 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된소리로 표기를 해주고요. 오빠도 마찬가지로 두 모음 오하고 아 사이에서 빠가 어, 나왔으니까 여기도 쌍비음. 으뜸도 마찬가지로 으와 으 사이에서 이렇게 나니까는 이런 식으로 두 모음 사이에 나는 된소리는 표기에 반영해 준다. 첫 번째 기준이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표기에 반영하는 거죠. 여기 보면은 받침이 니은이죠. 그죠? 잔뜩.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된소리로 발음이 되고요. 그다음 살짝 했을 때 리을 뒤에니까 이렇게 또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움찔할 때 미음 뒤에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음해서 된소리로 발음이 나고요. 그 다음에 몽땅은 이응 뒤니까 여기 보면은 쌍디귿이 있으니까 이렇게 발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기준이 뭐냐면 한 단어 안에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표기에 반영하는데 그 기준이 두 모음 사이, 그리고 또 하나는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표기에 반영을 한다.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다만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이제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 기준은 앞에 기준이랑 다른 기준을 이야기해요. 근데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표기에 반영하지 않아요. 그래서 국수라고 했을 때 분명히 발음은 수라고 났지만 요 기역 받침 뒤기 때문에 쌍시옷으로 적지 않고 시옷으로 적어주는 거죠. 그래서 발음에는 국수라고 발음이 된 소리로 나지만 표기는 된 소리를 하지 않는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역 뒤에 딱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된 소리로 발음을 하고 표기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는 이렇게 기역 받침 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는 법석, 얘도 받침이 비읍이고 그 다음에 표기 받침이 비읍이고 그 다음에 발음이 썩이라고 나지만 표기는 어, 시옷으로 해준다. 갑자기도 마찬가지로 비읍 뒤에 된 소리가 발음은 되지만 표기에는 반영하지 않는다. 이런 기준에 따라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한글 맞춤법 제육 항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맞춤법 제육 항을 보면은 국외음화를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우리 국외음화 배웠었죠? 디귿과 티읕이 이랑 만나면 지읒하고 어, 치읒으로 바뀌는 현상. 그래서 얘 읽을 때는 표기는 해도지인데 읽을 때는 해도지라고 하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표기에는 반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표기에는 하지 않는 거죠. 마찬가지로 얘도 표기는 이렇게 돼 있지만 원래 발음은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도지라고 발음을 하지만 표기에는 반영하지 않고 얘도 마찬가지로 가치라고 발음이 되지만 표기에는 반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국외음화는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그게 제육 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십 항을 보면은 두음 법칙을 표기에 반영한다. 아까 국외음화는 반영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근데 두음 법칙은 표기에 반영한다. 그래서 보면은 원래는 녀자라고 됐어야 되는데 이게 계집 녀자니까. 근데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두음 법칙을 표기에 반영한다고 했으니까 녀가 아니라 여라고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묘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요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얘도 원래 뉴대라고 해야 되는데 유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익명이라고 돼야 되지만 익명, 이런 식으로 두음 법칙을 표기에 반영한다. 이게 한글 맞춤법 제십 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한글 맞춤법 규정 중 형태에 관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을 보면은 폭설이 내릴 산장에 갇힌 사람들, 깊은 산 너머, 깊은 산 여기 너머, 여기 잘못됐죠. 그 다음에 마을에 숨겨져 있던 비밀이 세상에 드러난다. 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부분 두 부분인데 넘어, 요거는 뭘로 고쳐야 되냐면 넘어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관련 조항은 제십구 항입니다. 그리고 드러난다는 발음 표기는 드러난다고, 얘는 제십오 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서랍 깊숙이 넣어둔 지갑이 어, 사라졌다 이렇게 고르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달맞이를 하러 같이 갈 친구를 마중 나왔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처럼 관련 조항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 조항, 조항을 보기 전에는 이제 어간과 어미를 구별하여 적어야 되는데, 그래서 요 변하지 않는 부분, 먹, 먹다, 먹고, 먹어서, 먹으니 해서 변하지 않는 부분을 우리 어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변하는 부분들을 어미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기본적인 사항이라서 한번 봤고요. 그 다음 제십오 항을 보면은 붙임 일에 보면은 두 개의 용언이 어울려 한 개의 용언이 될 때, 첫 번째 앞말의 본뜻이 유지되면 그 원형을 밝혀 적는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다, 늘어지다, 얘네들은 지금 본뜻이 유지됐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서 그대로 적어준 거죠. 근데 그와 반대로 앞말의 본뜻이 멀어지면 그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드러난다, 그 다음에 사라지다, 이런 것들은 앞말의 본뜻이 어, 사라져 버린 거죠. 그래서 굳이 이런 형태를 어, 밝힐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십구 항 보면은 어간에 이나 음, 그리고 미음이 붙어서 명사로 된 것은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그래서 뭐 길다, 여기에 이가 붙어서 길이라는 명사가 된 거, 형태를 밝혀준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깊다에 이가 붙어서 명사가 된 거, 이런 것도 형태를 다 밝혀주는 거죠. 자, 그 다음 어간에 이나 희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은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그래서 많다에다가 이가 붙어서 많이라는 이제 부사가 된 거죠. 이것도 어간의 형태를 밝혀주는 거고요. 그리고 같다에 이가 붙어서 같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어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붙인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간에 이나 음 이외에 다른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붙어 다른 품사로 바뀐 것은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그래서 명사로 바뀐 거. 예를 들면 원래 묻, 엄 이런 형태가 되니까 이 엄이라는 형태는 사실 이나 음 이외의 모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형태를 밝혀 적지 않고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이렇게 적어주는 거고요.
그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막에도 막 플러스 에. 그래서 이런 형태는 우리 갖고 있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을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그래서 명사로 바뀐 거, 부사로 바뀐 거, 그 다음에 조사로 바뀌어 뜻이 달라진 거까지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한글 맞춤법 제삼십 항. 이제 사이시옷을 좀 볼 텐데 이 사이시옷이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순 우리말로 된 합성어. 그러니까 두 개가 다 우리말, 우리말이 합쳐진 경우에는 합쳐져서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 첫 번째, 뒷말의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나는 것. 보면은 나룻배, 그 다음에 바닷가 이런 식으로 뒷말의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나는 거. 이런 거에는 요 시옷을 붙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뒷말의 첫 소리가 니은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이 플러스 몸인데 잇몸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그래서 아랫니 마찬가지로 아래 플러스 니 되어 있는데 여기에 어, 보면은 뒷말의 첫 소리가 니은 미음 앞에서 뒷말의 첫 소리가 이렇게 니은 미음 앞에니까 여기가 아래 시옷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발음은 아랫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뒷말의 첫 소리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니은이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나무 플러스 잎이라고 됐을 때는 합쳐져서 나뭇잎이 되고 발음은 나, 문, 잎이라고 돼서 여기 니은이 두 개가 덧나죠. 여기는 니은이 한 개가 덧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니은이 두 개가 덧나는 거, 하나가 덧나는 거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순 우리말이 아니라 선생님 잘못 표기했는데 순 우리말 플러스 한자어가 합성어로 된 부분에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 거랑 똑같이 기준은 똑같아요. 근데 얘네들의 기준은 순 우리말과 한자어가 합쳐졌다는 거. 그래서 귀 플러스 병. 그래서 여기 시옷이 덧나서 귓병 되겠죠? 자, 요것도 여러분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 자료실에 보면은 특징이 뭐냐면 아까 선생님이 어, 기준이 뭐냐면 우리말과 우리말끼리 합쳐진 경우, 그 다음에 우리말과 어, 한자어가 합쳐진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봤거든요. 근데 그러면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 그죠? 한자어 플러스 한자어가 있죠. 기준이. 요 세 번째 기준에 대해서 지금 자료실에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로만 구성된 한자어에는 원칙적으로 사이시옷을 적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자어끼리 합쳐진 거는 사이시옷을 적지 않는데 유일하게 요 여섯 개 단어에만 예외적으로 사이시옷을 적는다. 그래서 곳간, 셋방, 숫자, 착간, 택간, 횟수. 요거는 시옷을 이제 적어주는 거죠. 원래는 적지 않는데 요 여섯 개만 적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한글 맞춤법 규정 중 사이시옷에 관한 것. 여기 있죠. 만둣국, 그리고 뒷마당, 깻잎. 이렇게 사이시옷에 관한 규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알맞은 발음을 보면 만두 플러스 국. 얘 같은 경우에는 한자어 플러스 어, 우리말이 되겠고요. 그래서 두 가지 발음이 나올 수 있어요. 만두국, 그 다음에 만둣국. 그래서 뒷말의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나는 거 보이죠? 된 소리. 어, 뒷말의 첫 소리가 된 소리로 나는 거는 사이시옷을 적어준다. 뒷마당. 여기는 뒷말의 첫 소리가 니은 미음 앞에서 여기 미음 있죠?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죠. 여기 니은이 생겼죠? 생긴 흔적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시옷을 붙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뒷말의 첫 소리 모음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깻잎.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니은 니은 두 개가 덧났죠. 그래서 그 표시로 여기다가 이렇게 시옷을 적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사이시옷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사이시옷을 받쳐 적지 않는다. 파생어인 경우 이런 거 많이 보죠. 햇님이라고 안 하고 해님이라고 하는 거죠. 왜냐면은 파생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는 경우, 여기에는 이제 덧날 수가 없죠. 눈사람이라고 돼 있어서 여기에 분명히 된 소리가 났지만 여기 니은이 있기 때문에 시옷을 받쳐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자어로만 구성되었거나, 그래서 아까 여섯 개 있던 거 그거 빼고는 다 적지 않는다고 했죠. 혹은 외래어를 포함하는 경우, 피자집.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시옷을 적어줘야 될 것 같은데 피자가 영어니까 거기다가 피자집 했을 때는 적어주지 않는 거죠. 시옷을. 자, 그 다음 띄어쓰기에 관한 한글 맞춤법 규정. 이번에는 제사십일 항, 이번엔 그 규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는 앞말에 붙여서 적는다. 이, 마저, 그 다음에 이렇게 에, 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조사 같은 경우에 앞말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다 붙여서 적어줍니다. 자, 그 다음 의존 명사는 띄어쓴다. 그래서 의존 명사는 의존이라는 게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혼자 쓰일 수 없고 같이 쓰여야 돼요. 그래서 아는 것, 이 것만 혼자 쓸 수 없잖아. 것이 힘이다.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의존 명사인데 의존 명사도 명사긴 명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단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띄어 써준다. 그 다음에 나도 할 수 있다 해서 여기도 띄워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띄워주는 거죠. 그 다음에 먹을 띄고 만큼 먹어라. 그 다음에 아는 띄고 이를 만났다. 네가 뜻한 띄고 바를 알겠다. 그 다음에 그가 떠난 띄고 어, 지가 오래다. 여기는 여기는 다 조사라서 붙여주는 거야. 앞에 봤던 것처럼. 그 다음에 단위명사는 띄어쓴다. 한 띄고 개, 열 띄고 살, 차 띄고 한 띄고 대, 오 띄고 한 띄고 벌. 이런 식으로 얘도 명사이기 때문에 띄어 써주는 거예요. 의존명사. 그 다음에 단위명사들은 다 띄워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조 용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하되, 원래는 띄어쓰는 게 맞아요. 이게 원칙이에요. 근데 경우에 따라 붙였음도 허용한다. 그러니까 원래 기준은 요거지만 얘도 허용을 해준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불이 꺼져간다. 이렇게 띄었어도 되고 붙였어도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할만하다. 띄었어도 되고 붙였어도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조용언에 붙여쓰기가 허용되는 경우를 보면은 본용언 플러스 아어의 보조용언, 여기 보면 아어 있죠. 어, 먹어보았다 했을 때 이 아어가 들어가고 보조용언이 들어가면 원칙은 띄어 쓰는 거지만 이렇게 붙여 써주기도 한다. 띄어 쓰는 거지만. 자, 그 다음 관형사형에다가 보조용언, 의존명사에 하다 혹은 싶다가 되는 경우도 허용이 됩니다. 원래 띄, 원래는 아는 띄고 체하다인데 이렇게 붙여 써주는 경우도 허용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붙여쓰기가 허용되지 않는 경우, 앞말에 조사가 붙으면은 붙여 쓸 수가 없습니다. 읽어도 보고 이렇게 붙은 경우에는 어, 띄었을 수가, 아니, 붙여, 붙여 쓰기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붙여 쓸 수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앞말, 앞말이 합성 용언인 경우, 떠내려가 버렸다. 여기도 붙여 쓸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의존명사 뒤에 조사가 붙는 경우, 아는 잘난 체를 한다. 이렇게 조사가 붙은 경우에도 붙여 쓸 수가 없습니다. 여기도 다 표시가 돼 있네요. 그죠? 한글 맞춤법 규정 중 띄어쓰기에 관한 것. 너만큼 붙여 써줘야겠죠. 그 다음에 실수를 한 띄고 것 같다. 그리고 두 띄고 번. 그 다음에 사과하고 싶어. 이렇게 고치면 되겠죠? 그래서 너만큼 얘는 조사니까 붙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한 것 같다. 의존명사니까 띄어 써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단위명사라서 띄어 써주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사과하고 싶어 해서 여기도 띄어 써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봤던 사십일 항, 사십이 항, 사십삼 항, 사십칠 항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과서 백팔십이 쪽에 보면은 이제 온라인 가나다 질문 게시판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런 이제 질문이 올라왔어요. 생각하건대의 준말은 생각건대가 맞나요? 아니면 생각컨대가 맞나요? 라고 되어 있죠. 정답은 뭐냐면 생각건대가 맞습니다. 생각건대. 그 이유는 한글 맞춤법 사십 항에 따르면 어간의 끝 음절에 하에 아가 줄고 히읗이 다음 음절의 첫 소리와 어울려 거센 소리 될 적에는 거센 소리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붙임 이에 따르면 어간 끝 음절에 하가 아주 줄 적에는 준 대로 적는다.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어, 컨대랑 건대가 생기는데 얘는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뭐냐면 생각하건대처럼 어간의 끝음절 하 앞에 오는 하 있죠? 이 앞에 오는 받침소리가 기역이면 하가 아주 줄어버리는 거죠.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생각, 하, 건, 대에서 끝음절 하가 있는데 이 하 앞에 얘가 기역이니까 얘가 아예 없어져 버려서 이 형태가 생각, 건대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생각건대로 적는다. 여기 핵심이니까 잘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활 속 맞춤법 표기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어, 가에서는 햇님, 여기 틀렸죠. 그 다음에 길에서 주운, 여기 틀렸고, 그 다음에 할인율, 마지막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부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햇님, 잘못된 표기죠. 그래서 시옷이 붙지 않고 그냥 해님으로 표기가 된다. 이건 했었죠. 파생어의 경우에는. 그 다음에 주운이 아니라 주운, 할인율이 아니라 할인율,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얘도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와 관련된 한글 맞춤법 규정을 보면은 해님 같은 경우에 사이시옷은 합성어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해 플러스 어, 접미사가 붙기 때문에 파생어가 된 거죠. 그래서 시옷을 붙여주지 않는 거고, 여기는 해하고 빛 둘 다 어근이죠. 그래서 합성어이기 때문에 여기에 시옷을 붙여주는 겁니다. 햇빛 되어 있어서. 자, 그 다음 나와 관련된 한글 맞춤법 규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운 보면은 일부 용어는 어미가 바뀔 때 어간이나 어미가 원칙에 벗어나면 벗어나는 대로 적는다. 그러니까 벗어났는데 벗어나는 대로 적어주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바뀌지 않는 경우는 잡은, 잡아, 잡으니에서 이런 형태로 되는데 이거는 원래대로 이제 적어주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줍다는 줍은이 돼야 되는데 이제 발음이 어려우니까 주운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바뀐 대로 벗어난 대로 적어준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되겠고요. 다 부분 보면은 할인율 같은 경우에는 모음이나 니은 받침 뒤에 렬이나 률은 열과 율로 적는다. 그래서 여기 비율, 비률이 아니라 비율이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모음 뒤니까 그 전율, 이는 니은 뒤니까 전율이 아니라 전율 이렇게 적어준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라 부분 보면 어떻게는 어떻게 해가 줄어든 말이고 어떻게는 어떻다의 부사형 어미가 결합한 활용형이다. 그래서 이렇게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교과서 백팔십오 쪽 잘못된 표기를 찾고 한글 맞춤법 조항을 찾아보자. 했을 때 여기도 첫 번째는 깨끗이, 여기 잘못됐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보면은 전세방, 그 다음에 곱빼기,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잘못됐네요. 그죠? 넓적다리 이 부분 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깨끗이가 아니라 깨끗이로 고치는 거고, 원래 잘못된 표기가 넓적다리인데 저기는 고쳐져 있어서 그냥 어, 넓적다리라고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곱빼기가 아니라 곱빼기, 그 다음에 전세방이 아니라 전세방. 그래서 관련된 조항도 이렇게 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면은 깨끗이를 보면은 부사의 끝음절이 분명히 이로만 나는 것은 이로 적고 히로만 나는 것은 이나 히로 적, 적은 것은 히로 적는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로만 나는 것은 깨끗이, 느긋이, 그다음에 따뜻이, 반드시. 그래서 깨끗이라고 이제 발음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한글 맞춤법 오십일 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깨끗이라고 읽어야 되는 거죠. 원래 발음은 깨끗이라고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넓적다리. 이 넓다에 어간 넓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하면서 본뜻이 유지되는 경우에는 적는다. 그러니까 진짜 어, 넓은 다리니까는 넓적다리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에 넓다랗다, 널찍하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리을로 소리가 나는 거죠. 이거는 한글 맞춤법 제이십일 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곱빼기, 얘는 배기하고 빼기가 이제 혼동될 수 있는데 배기로 발음이 되면은 배기로 적어줍니다. 그래서 진짜 배기, 주정 배기. 우리가 주정 빼기, 진짜 빼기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한 형태소 안에서 기역, 비음, 받침 뒤에 빼기로 발음되면 배기라고 이제 적어주는 거죠. 뚝, 음, 배기. 여기 기역 받침 뒤에 어, 뚝 빼기라고 발음이 되는데 기역 받침 뒤니까 얘는 빼기라고 적지 않고 이제 배기라고 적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학 빼기, 학 뒤에 기역 뒤에 어, 빼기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빼기로 발음되면 배기로 적어준다. 이외에 다른 형태소 뒤에서는 빼기로 발음되면 빼기로 적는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곱 빼기, 그 다음에 고들 빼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어, 적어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한글 맞춤법 사십오 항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전세방. 이 전세라는 거하고 방이 둘 다 한자어하고 한자어예요. 얘기했죠. 한자어와 한자어는 여섯 개 말고는 다 사이시옷을 받쳐 적지 않는다. 거기에 전세방은 없었죠. 그래서 얘는 전세방이 아니라 전세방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신의 국어 생활을 점검하고 성찰일지를 써보자. 그러면은 너는 시험 공부 다 했어? 나는 왠지 이 부분이 틀렸죠. 성적에 이번에 성적이 떨어질 것 같아 불안감에 떠는 중. 그랬더니 아니 나는 아픔을 무릅쓰고, 여기 틀렸죠. 그 다음에 병원에 갔다 왔는데 독감이래. 이 부분 다 틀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너는 시험 공부 다 했어? 나는 어, 왠지가 아니라 왠지, 음, 왜인지. 그 다음에 무릎 쓰고가 아니라 무릎 쓰고, 그 다음에 갔다가 아니라 갔다 왔는데 독감이래. 이렇게 고쳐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